안녕하세요. 오늘은 저 산골 오지 마을로 찾아와 봤는데 동네가 진짜 너무 조용합니다. 주민들이 있을까 싶을 정도로 너무 조용해서 이 동네 한 바퀴 좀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산중턱에 있어 갖고 마을 경관은 참 좋은데 이 물이 또 부족하다고 하네요. 이 여기 보시면은 이 지금 저쪽 편으로 앞으로 보이는 데 있죠. 다 빈집이라요. 전부 다 비었어요. 이게 지금 요새 농촌 마을의 현실입니다.
사람이 안 사이 무너지대요.
사람이 안 사니 그렇죠.
예.
이 원래 마을에 한 몇 가구 살았어요.
여기 전에는 13가구서 이래 살았는데
예.
사람 안 사이 다 무너져 버려.
참 보기가 안타깝다.
예.
그럼 우리 어머니는 여기 오래 사셨어요?
우리는 오래 살았어요.
한 몇 년 사셨는데요?
내가 아마 내 먼저도 어른들이 여기 살지만은 내가 와가지고도 아마 오래됐어요. 내가 보자. 24에 와가지고 지금 85거든요.
예, 예. 아우.
그래 많이 살잖아요. 한 60년 넘게 살잖아요.
근데 연세가 그래 안 보이시는데?
안 보여요.
공기 좋은데 사셔, 글라.
안 그래요.
근데 주변에 공기, 산세 이런 거는 너무 좋네요.
공기는 좋아해. 공기 좋고 살기는 막 너무 그만이라, 예.
예. 근데 다 제가 봐도 참 드리기가 좀 죄송한 말씀이지만 이 집들이 마을 대부분 집들이 다 무너져가 있으니까
무너져가 있어가지고 막 서프지요.
현재 거주하는 분이 몇 분 돼요?
요 뒷집에 하고,
예.
우리 하고, 저 밑에 가집 한 집하고, 우선에는 고래 있어요.
세 집이네. 그러면 세 가구 사시네.
예.
아이고, 위에 끼는 좀 건강하셔야 될 낀데.
세 가구 살도 예, 물이 귀해가지고, 예.
아,
가무만 물이 없어요.
이거 또 가물구나.
가물에가 물이 없어가지고, 물 저 산에 거 달아 먹거든요.
예.
근데 막 비 안 오면 물이 없단 말이에요. 그래 이제 비가 좀 오면 이제 물이 좀이라도 호수대난데 내려오고, 안 그러면 안 내려와요.
그게 제일 중요한데. 동네에 그 할머니를 잠깐 만났는데 참 시골 마을 어디 가도 참 심각하네요. 이 옛날에는 그래도 여기 그 15가구 정도 살았던 마을인데 대부분 이제 다 떠나시고 지금 두 가구 세 가구 정도만 겨우 지금 사신다고 하니까 진짜 이게 안타깝습니다.
이쪽으로 사람이 안 다니니까 이 풀들이 이 길을 갖다 다 차지해 버렸네요. 일로는 뭐 더 가지도 못하겠다. 아까 할머니하고 뭐 이것저것 좀 대화를 좀 나누어 봤는데, 역시 이 저 마을 주민들이 이 저 다 떠나시고 돌아가시고 이런 상황이 되니까 그 외로운 것도 사실입니다. 이쪽으로도 다 이 저 마을 그 집 안으로 들어가는 길인데 이 풀이 다 점령을 해버려 가지고 길 자체가 없어져 버렸네요. 여기도 보이세요? 여기도 지금 집이 있고, 여기도 바로 위에 또 집이고, 저 안쪽으로도 지금 들어가는 길에 집이 있는데 이 풀들이 다 가로막아 버렸어요. 여기 들어오는 사람은 없고, 기존 이제 이 마을에 계시던 분 두 가구인지 그 아까 세 가구라고 말씀을 하셨는데, 이분들마저 이제 돌아가시게 되면은 이 마을은 진짜 그 역사 속으로 사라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이 앞에 여도 다 빈집이라요. 이 앞에 보이는 여기도 역시 마찬가지로 빈집이고. 아, 이 냄새도 이게 좀 기기한 냄새도 나고 좀 그렇네요. 지금 동네 분위기가. 어우, 이 더 다닐라 그래도 이거 뭐 풀들이 너무 많아가지고. 이 여기 보시면 이 위는 완전 저 다 무너졌네. 저 완전 다 무너졌어요. 집터만 지금 남아있고, 이 역시 마찬가지 이 앞으로도 지금 들어가는 길이 있을 건데 여기도 빈집.
근데 이게 이 집에 그 집을 물려받은 그 자손들이 다시 들어와가 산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집을 안 판다 그래도 제가 봤을 때는 이게 참 현실성이 없는 얘기입니다. 이 환경이 이런데 뭐 동네 주민이 없는데 혼자 들어와서 살겠어요? 내라도 안 살지. 이쪽에도 다 빈집이라 빈집. 아, 여기는 저 바깥 화장실이네요. 이 보시면 여기도 그나마 이 집이 이 마을에서 그래도 조금 나은 편에 속하네요. 집 상태가 어느 정도는 이 보존이 돼가 있네요. 이 앞쪽에 보이소? 이 앞쪽에 여도 집이 지금 창고인지 뭔지 다 무너졌잖아요. 이 마을 전체가 거의 한 80% 이상이 다 무너졌다고 보시면 됩니다. 여기도 마당이 전부요. 사람이 안 사니까 풀만 가득하고 이 장작도 그대로 지금 다 남아가 있네요. 여기서 태어나고 자랐던 분들이 나중에 다시 고향으로 돌아올 그런 집들이 남아가 있어야 되는데 과연 그게 남아가 있을지 나중에라도 씁쓸한 생각이 먼저 듭니다. 동네 여 한 바퀴 다 돌고 나니까 진짜 동네 할매 아까 그 잠깐 얘기했던 분, 그분 한 분만 진짜 딱 봤네요. 예, 오늘은 저 경치 좋은 시골 마을을 찾았다가 거의 마을이 전체가 거의 폐가 수준인 그런 동네를 보고 떠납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